자, 선생님이 기타 6개의 줄을 지금 연주해 봤는데 음이 좀 이상한 게 느껴지나요? 자, 이번 시간에는 기타 각각의 음들을 조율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요즘 휴대폰 많이 쓰고 있죠. 자, 다양한 어플들 중에 기타를 조율할 수 있도록 나온 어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기타를 조율할 수 있는 튜닝 어플을 다운받아 볼게요. 일단 기타 튜너라고 한번 쳐보면 이렇게 다양한 튜닝 어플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조금 쉽게 할 수 있는 조율기, 기타 조율 요 어플을 깔면 됩니다. 자, 요거 깔고 열기 해볼게요. 자, 열면 요런 화면이 나오고요. 넘어가 볼까요? 자, 요렇게 나오는데 패스, 시작하기 누르면 무슨 악기 튜닝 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옵니다. 여기 보면 다양한 악기를 튜닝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기타도 보면 여기 6현, 7현, 12현 나와 있는데 우리는 6개의 줄을 튜닝하는 거니까 기타 6현을 클릭하고 마이크 접근 허용하시고, 자, 뭐 이렇게 무료 체험 지금 시작하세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다음 누르고 구매 안 해도 됩니다. 그냥 X 누르면 X를 누르시고 하면 이렇게 기타의 헤드 부분이 나옵니다. 자, 기타는 6개의 줄이 6번 줄부터 해서 미, 라, 레, 솔, 시, 미인데 그것을 지금 여기에 영어 음 이름으로 나타내고 있죠. 미, 라, 레, 솔, 시, 미 이렇게 어플에서 6개의 줄의 영어 음 이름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음 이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6번 줄을 한번 튕겨 볼게요. 줄을 조율이 어떤지. 자, 지금 안 맞으니까 이 부분이 하얗게 뜨지요. 하얗게 색깔이 변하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마이너스 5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5, 이거는 음이 낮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올려줘야 되는데, 자, 그러면 6번 줄 따라서 헤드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요것이 이름이 뭐였죠? 줄감개였죠. 자, 줄감개를 돌려서 음을 올려줘야 되는데, 보면 줄이 어떤 식으로 감겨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음을 올리려면 어디로 돌려야 될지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보면서 줄이 감기도록 하면 음이 올라가겠죠. 자, 이렇게 올리고 다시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찰칵 하는 소리가 나면 음이 대충 잘 맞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마이너스 2라고 뜨는데 지금 아까 하얀색이었던 2가 테두리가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음이 어느 정도 맞다라는 겁니다. 자, 딸깍이라고 뜨죠. 그러면 요거는 조율이 됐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줄 가보겠습니다. 5번 줄은 자, 플러스라고 뜨네요. 자, 플러스니까 낮춰줘야 되겠죠. 자, 줄을 느슨하게 하면 음이 내려가겠죠. 자, 근데 이거 줄 감개 돌릴 때 주의할 점, 한 번에 확 반 바퀴 이상 한 번에 많이 돌리면 줄이 끊깁니다. 그래서 조금씩 돌리면서 음을 맞추셔야 돼요. 자, 요 정도 돌리고 한번 쳐볼게요. 변화가 없네요. 다시. 이제 찰칵 소리가 났습니다. 그러면 맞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줄 D. 자, 마이너스 6이라고 뜨죠. 자, 그러면 얘를 올려줘야 되는데, 자, 네 번째 줄을 따라서 가면 줄감개, 네 번째 줄의 줄감개는 얘입니다. 얘를 돌려서, 자, 줄이 감기는 쪽으로 돌려서 탱탱하게 만들어주고 다시 쳐볼게요. 자, 많이 안 올라갔네요. 또 돌려줘야죠. 또 쳐볼게요.
아직 찰칵거리는 소리가 안 나네요. 더 돌려야 되겠네요. 자, 다시. 이제 됐어요. 찰칵. 자, 이런 소리가 나면 음을 어느 정도 잘 맞췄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줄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줄은 음이 솔이어야 됩니다. 솔. 지금 마이너스 9라고 뜨죠? 자, 그러면 얘도 올려줘야 되는데 4번 줄 따라서 가면 줄감개가 여기 있습니다. 자, 얘를 감아서 음을 올려줘야 되는데 올리고 너무 올렸네요. 자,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자, 지금 선생님이 방향을 잘 못 맞추고 있는 거예요. 자, 풀리는 쪽을 확인하면서 줄이 풀리는 쪽이 어느 쪽인지를 확인하면서 방향을 돌려서 다시 맞춰볼게요. 자, 또 너무 많이 내렸어요. 자, 이렇게 안 맞기 시작하면 당황스러운데 그래도 침착하게 조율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올려야 되는데 지금 감기는 쪽 체크하시고 이제 됐어요. 자, 이렇게 잘 안 맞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조율을 침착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줄은 자, C 역시나 낮다고 나오네요. 올려야 되겠죠? 자, 조이는 쪽으로 줄을 해서 찰칵 소리 났습니다. 자, 그 다음 2줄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 자, 얘는 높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낮춰줘야 되겠죠? 이게 잘 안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자, 6개의 줄이 다 맞으면 뭐 이렇게 뭐 또 뜨는데 X 누르고, 자, 6개의 줄 음들이 다 이렇게 영어 음 이름 가쪽에 녹색 테두리가 쳐지면 이 6개의 음들이 조율이 잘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쳐볼게요. 6개의 줄. 자, 조율할 때 주의점, 이 줄관계를 막 세게 한 번에 확 휙휙 돌리시면 안 된다는 거. 그렇게 하면 기타 줄이 끊길 수 있으니 조금씩 돌리면서 조율을 해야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조율을 했는데 음의 높이가 변화가 없다. 그러면 본인이 해당하는 줄에 줄관계를 잘 돌리고 있는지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조율을 해보도록 합시다.